지금 여기 현장에도 많은 분들이 와 계시는데 우리 온라인에도 많은 친구들이 들어왔어요. 우리 동아, 동유, 승진, 지우, <gasps> 그리고 우리 우성, 우진. 와, 오늘 많은 친구들이 많이 왔는데 우리 설 명절을 맞아서 연합으로 우리 유아부부터 청소년부까지 우리 모든 친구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이 시간 서로 인사하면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우리 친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뻐라. <laughs> 우리 친구들 이렇게 인사하고 나니까 얼굴이 환해지고 밝아진 것 같아요. 그럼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함으로 신나게 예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형준 전도사님 나오셔서 찬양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다음세대 친구들 그리고 모든 선생님분들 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찬양드리면서 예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부를 첫 곡은 축복해요라는 찬양인데 옆에 계신 전도사님과 함께 몸 찬양으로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뭐야? <laughs> 응?
한 번 더 찬양해볼게요. 이어서 함께 찬양 드릴 곡은 천국의 선물이라는 찬양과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찬양이에요. 함께 또 이어서 찬양해 볼까요?
네, 한 번 더 찬양해 볼게요.
안 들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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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바이. 아, 좋아, 좋아.
임레라는 찬양 부르시면서 오늘 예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라.
아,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그거 제대.
아멘. 이 시간에는 유치부 박정은 부장선생님 나오셔서 우리를 위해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은 우리 다음 세대 모든 부서들이 함께 모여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 되게 하시고 어, 우리 안에 모든 것들을 비워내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가득 채우는 아름다운 예배 되게 해주세요. 지난 한 주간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모두 용서하여 주시고 늘 깨끗한 마음과 선한 행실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가 어려움의 때에 있습니다. 늘 건강과 안전으로 지켜주시고 특별히 이제 명절 동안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터인데 모두 건강하게 안전하게 행복하게 명절을 잘 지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모두 영육이 강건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며 주시는 소망과 기쁨 가운데 늘 감사가 넘쳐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모든 것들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구 절에서 구십삼 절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은 영원히 살아있으며 하늘의 굳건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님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릅니다. 땅의 기초도 주님께서 놓으신 것이기에 언제나 흔들림이 없습니다. 만물이 모두 주님의 종들이기에 만물이 오늘까지도 주님의 규례대로 흔들림이 없이 서 있습니다. 주님의 법을 내 기쁨으로 삼지 아니하였더라면 나는 고난을 이기지 못하고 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법도로 나를 살려주셨으니 나는 영원토록 그 법도를 잊지 않겠습니다. 이현우 전도사님께서 감사의 고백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인사해볼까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특별한 인사를 한 가지 더 해볼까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항상 하는 인사인데요. 우리 손가락 하나 들어주시겠어요? 모두, 모두. 우리 영상으로 함께 있는 친구들도 다 같이 전부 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 혹은 앞에 있는 사람, 가족 누구든 상관없어요. 보고 찌찌찌 아니에요. <laughs> 손가락 흔들면서 샬롬으로 인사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샬롬! 좋아요. 이번엔 다른 사람한테 한번 해볼까요? 시작! 샬롬! 네, 여러분 모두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자, 오늘은 청소년부 친구들한테 조금 낯선 전도사님의 모습이 보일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조금 눈높이를 맞춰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눈높이가 조금 맞춰질 거거든요. 우리 사랑스러운 전도사님의 말씀에 너무 경악하지 마시고 <laughs> 함께 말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 친구들한테 한 가지만 물어보고 시작할 거예요. 자, 여기서 나는 먹는 게 너무 좋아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볼래요? 먹는 게 너무 좋아요. 오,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laughs> 자, 그러면 한 명한테만 물어봅시다. 우리 혹시 서연이한테 물어봐도 될까요? 서연아, 혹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뭘까요? 뭐가 제일 맛있어요? 아니, 할 수 있어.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감자튀김! 야, 맛을 아는 친구네. <laughs> 감자튀김 진짜 맛있지, 맛있지, 맞아. 자, 그리고 한 명만 더 물어볼까? 어, 우리 이번에는 우리 원진 친구. <laughs> 원진 친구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밥이요? 아, 쌀밥! 아주 노멀한 좋은 선택이에요, 우리 원진 친구. <laughs> 자, 전도사님 뭐가 제일 좋냐면요, 우리 치킨. 아, 치킨. 치킨 전도사님 너무 좋아요. 자, 근데 우리 하나 생각해 볼까요? 우리 치킨에 들어간 게 많이 많이 있겠지만 뭐 닭도 있을 수 있겠고 밀가루도 있을 수 있고 기름도 있겠지만 그 중에 단 하나라도 없다고 생각해 봐요. 만약에 우리 서연이가 감자튀김이 너무너무 좋은데 감자가 이 세상에 아예 없으면 감자튀김 먹을 수 있을까요? 먹을 수 있어요? <laughs> 감자가 없으면 감자튀김을 만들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우리 원진 친구가 좋아하는 <laughs> 쌀밥에서 쌀이 없다면 쌀밥을 먹을 수 있을까요? 못 먹죠. <laughs> 그리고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치킨! 닭이 만약에 이 세상에 아예 없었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치킨 먹을 수 있어요?
치킨은 먹을 수가 없겠죠. 그것처럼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 하나하나에는 전부 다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는 것들이에요. 아마 그중 하나라도 없었다면, 재료가 하나라도 없었더라면, 이 세상에 아예 존재하지 않았더라면 아마 우리는 그 맛있는 걸 즐기지 못했을 거예요. 자, 한 번 더 생각해 볼까요? 지금 여기 여기 이쪽 이쪽 화면, 그리고 우리 영상 친구들 여기 여기 화면에는 뭐가 나오고 있어요? 태양, 해가 나오고 있어요. 맞아요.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 친구들, 해가 있어서 우리 따뜻한 거 잘 알죠? 그리고 또 지금 바깥에 나가보면 밝은 빛이 있는 것도 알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해봐요. 맞아요. 해가 없으면 <gasps> 오, 너무 무섭겠죠? 우리 눈 감아봐요. 다 같이 눈 감아봐요. 눈 깜깜해요. 뭐가 보여요? 안 보이죠? 자, 눈 떠, 눈 떠요, 눈 떠요, 눈 떠요. 어휴, 무서웠어. <laughs> 우리 해가 없었더라면 이렇게 깜깜한 세상에서 살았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해를 만든 분이 누구예요? 맞아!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이야, 씨, 맞아. 우리 하나님께서 해를 주셨고 빛을 주셔서 우리가 지금 보고 걸어다닐 수 있는 거예요. 별! 맞아요. 별도 만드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 다 맞아. 다 맞아. 맞아. 근데 그거 다 누구, 누가 만드셨다고? 맞아. 우리 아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멋지고 그 우리 너무너무 사랑하신 하나님이 그중 한 가지라도 만들지 않으셨더라면 우린 아마 그것들을 보지도 못했을 거예요. 자, 그리고 한 번만 더 물어볼게요. 지금 오늘 몇 년도예요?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설날이 우리 새해를 기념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에서 이천이십이 년도로 넘어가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우리 계속 똑같은 나이겠죠? 우리 네 살 친구들은 계속 네 살일 거고요. 열 살 친구들은 계속 열 살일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고 하나님께서 또 이천이십이 년을 주셔서 오늘 우리가 또 한 살씩 나이를 먹고요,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설날은 그래서요, 단순히 그냥 피피티랑 넘겨주시 나오는 단순히 그냥 우리가 용돈 받고 감사해요 하는 날이 아니에요. 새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고 하는 날이 바로 설날이에요. 이 설날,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모든 만물, 해, 달, 별, 바람, 공기, 물, 치킨, 핸드폰, 뭐가 됐든 간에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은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되돌아보면서 함께 기도해 볼 거예요. 뭐라고 기도할 거냐면요, 하나님, 전 이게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이걸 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한 가지씩 우리 함께 기도해 볼 거예요. 함께 기도해 볼까요?
함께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기도해 볼게요. 그리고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을 머리에 하나씩 떠올려 주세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드릴 거예요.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맛있는 음식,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이 시간, 제 호흡 하나까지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만물을 저희가 사랑하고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만물 가운데 우리의 생명이 이어지고 있음을, 또 하나님께서 또 영원한 이 세상을 또 이끌고 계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가 감사로 누리게 하시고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그리고 모든 보호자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세요. 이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배수아 전도사님 나오셔서 예배를 마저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와, 우리 친구들 우리에게 이렇게 새해를 주시고 그리고 같이 함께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가족들, 그리고 친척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자, 그럼 이제 다 함께 봉헌으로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이 시간에는 저희를 대표해서 우리 영유아부의 이수민 선생님께서 봉헌 기도 예, 드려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 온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 봉헌, 봉헌 기도드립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감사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과 선생님, 전도사님, 목사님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에는 광고가 있어요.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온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제 며칠이면 우리 설 명절이죠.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고 따뜻한 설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피피티를 넘겨주세요. 다음 주부터는 각 부서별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소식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새봄 성경학교와 청년부에, 청소년부에서는 겨울 수련회가 진행이 되는데 전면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게 배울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랑 선생님들이 같이 함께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영유아부는 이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두 시에 진행이 되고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는 동일한 날짜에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이 돼요. 그리고 청소년부는 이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틀간 진행이 됩니다. 우리 친구들 한껏 기대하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주기도문으로 같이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친구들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선생님 끝내는 거예요? 선생님 끝내는 거예요?
어, 끝난 거야. 이제 나가도 돼.
네.
음, 다음 주에 봐.
주의 이름 높이며.